안녕하세요, 동산형 짱봉부장입니다. 오늘은 구로구 궁동에 왔거든요. 우선 내관 들어가서 좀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한번 먼저 가도록 하시죠.
주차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네, 여기 차단 시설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차가 진입할 때 이제 주차 카드라고 하죠. 그 카드가 없으면 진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외부 차량이 주차하거나 그럴 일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무인 택배 보관함도 있네요.
그렇죠. 요즘 지금 필수용으로 많이 들어가죠. 근데 여기가 2016년도 준공이거든요. 그거에 비해서는 택배 시설 많이 안 되는 데가 많은데 여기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한 번만 찍고 갈게요.
네. CR 같지만 여기가 단지형이다 보니까는 잠깐 뭐 도보로 운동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좀 비치가 되어 있어요.
아, 산책로가 있네요. 아,
산책로라고 하기엔 좀 짧긴 짧은데 요 근처에 또 공원이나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니까는 그 내용 자세하게 이따가 한번 설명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101동 쪽이고 제가 102동, 103동. 저희가 볼 거는 105동이라고 네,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총 몇 동이죠?
주차 공간이 상당히 넓게 돼 있어요. 여기가 총 101동부터 108동, 그리고 총 세대수가 117세대.
아,
네.
단지가 꽤 크네요.
네. 주차 공간이 지금 외관 쪽 주차 공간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가 지하 주차실도 있어요. 거기 다 포함을 하면은 93대 총 될 수 있어요.
네. 주차가 좋네요.
그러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주차 라인은 이게 쭉 그려져 있잖아요. 그려져 있는데 이 주차 라인이 아닌 쪽에 주차를 한다고 하면 100% 다 주차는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주차 걱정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내관 들어보도록 할게요. 단지가 커서 벌써 숨이 차네요. <laughs> 가시죠. 들어오시면 이렇게 엘리베이터 1층부에 설치되어 있고요. 네, 올라가서 집 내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내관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전실이고 지금 신발장 이게 두 칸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소화시설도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어요. 네, 요즘에 필수로 다 들어가야 되는 거라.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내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이 방향 먼저 설명드릴 건데 이 방향이 남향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남향 쪽이라서 지금은 좀 날씨가 좀 미세먼지가 좀 많이 심하거든요. 해가 들어오는 모습 잘 안 보이는데 그 하루 종일 해 떠 있는 시간은 무조건 해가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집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 보시면은 거실 이 반경 있죠?
네.
자, 넓죠? 이거 몇 미터 나올 것 같아요?
글쎄요. 3m 조금 넘나요?
여기가 지금 현재 3,700.
어,
3,700이기 때문에 이 공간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현재 이 전에 거주하셨던 세입자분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 아마 그 TV를 설치를 해놓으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원하시는 방향대로 TV 설치하고 그 소파 공간 놔두고, 소파가 좀 큰 게 있다라고 하면 이쪽에 소파 설치하고 이쪽에 TV를 놔둔다든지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소파 작은 소파 이용해도 상관없다라고 하면은 이쪽에 소파 설치하고 이쪽에 TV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게 벽이 보시면은 이게 좀 포인트를 좀 준 것 같아요. 약간 옛날식이긴 합니다. 옛날식이긴 한데 이 벽도 되게 탄탄하게 잘 지어져 있어서.
단단해 보이네요.
네?
단단해 보이네요, 굉장히.
제가 지금 때려도 주먹이 아파요. 그 정도로 단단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인테리어적인 측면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제가 벽도 두드려 보니까 굉장히 탄탄하게 지어진 집 같더라고요.
네. 건축 자체는 되게 튼튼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지금 어쨌든 간에 2016년도 스타일이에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인테리어나 뭐 이런 부분은 그 당시에 좀 유행하던 그런 스타일로 좀 되어 있다, 이렇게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또 내부가 상당히 깨끗하네요.
네. 네네네. 거실 공간 되게 넓어요, 생각보다. 저 되게 작게 나오죠? 팔 벌렸는데도. 그죠?
네.
예. 제가 2명, 3명 정도? 한 2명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팔 벌렸을 때, 이 반경이 아마 180 정도 나올 거예요. 예, 그 정도 사이즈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보시면 3구짜리 가스레인지 정확하게 들어가 있고, 환기창 있습니다. 환기창 있고, 그리고 물은 잘 나와요. 물 잘 나오고, 그리고 여기 이제 4도어죠?
네. 네.
4도어짜리 이제 냉장고 들어갈 만한 공간 충분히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주방에 있을 때 이제 냉장고가 요즘은 하나보다는 두 개 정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왜냐면 이제 김치 냉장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거 아니면 서브 냉장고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여기 옆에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음.
세탁실과 그 냉장고, 서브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사용할 만한 충분한 공간 나와요. 네, 나오기 때문에 요 공간이 있는 거랑 없는 거 차이가 좀 클 거예요. 그쵸? 문도 정확하게 놔져 있어요. 창도 있습니다. 자, 보시고 큰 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큰 방 사이즈가 총 3540, 3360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킹 사이즈 침대 들어가고도 화장대 설치, 뭐 갖가지 집기를 놔두기에는 충분한 공간이 돼요.
네. 네.
그리고 당연히 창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예, 아침에 아침 햇살 받으면서 눈 뜰 수 있는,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전 뭐 영상이나 이런 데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는 햇살 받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좀 아침에 늦잠 자고 싶은데 햇살 좀 별로거든요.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암막 커튼 이런 거 좀 설치를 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판단이 좀 서네요. 보시고 여기가 이제 부부실이잖아요, 어찌 보면. 예, 큰 안방이기 때문에 또 별도의 화장실 하나 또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찍어주세요.
아, 그러네요.
네.
부부 작은 화장실이기 때문에 뭐 샤워할 공간이나 이렇게 쓰기에는 좀 약간 애매해요. 크기는 애매하지만 어쨌든 샤워기는 설치되어 있어요. 있어서 이 공간에서도 뭐 샤워나 이런 것도까지 가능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방안방 보러 갈게요. 저쪽 방 보러 가실게요. 여기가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이고, 네, 여기가 지금 3100, 2700 나와요.
사이즈가 꽤 크네요, 여기도.
그러니까 킹 사이즈 침대 놔두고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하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공간에 이제 자녀가 있거나 이랬을 때 이 방을 좀 주시고, 싱글 사이즈 오면은 공간이 더 크게 쓸 수 있고, 큰 침대를 놓는다고 하면 공간이 약간 작아질 수 있는데 그 정도 공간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네, 더블 침대도 들어가겠네요.
네, 충분히 들어갑니다. 킹 사이즈 들어가요. 문이 걸릴 것 같진 않아요.
네.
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좋네요.
그쵸. 그리고 창 정확하게 나와 있고, 여기 이쪽도 역시 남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남향이 3베이 구조네요.
예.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여기 지금 특이한 게 있어요. 제가 집 내부 보면서 요거는 처음 봤거든요.
이거 뭐예요?
이게 왔다 갔다 움직여 보니까 요 위 상단부가 좀 살짝 열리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 공기, 아,
그러니까 환기를 시킬 수 있을 만한 창문을 열고 환기시키기 좀 힘들 때, 그때 요거를 좀 열어놓고 환기를 시킬 수 있는 그 용도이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서요.
네. 네.
그거 말고는 <laughs> 이유가 안 돼요, 이게 <laughs> 있는 게.
저도, <laughs> 네, 저도 처음 보네요.
예. 예. 이런 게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모든 창에 다 설치되어 있어요.
네. 요런 게 창마다 설치되어 있다. 네.
네.
세 번째 방 화장실이요?
네, 화장실 좀 보여드릴게요. 예.
네.
예, 큰 화장실입니다.
타일이 알록달록 오렌지 색깔이 예쁘네요.
예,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지금 준공 연도가 2016년도예요.
<laughs> 네.
16년도면은 몇 년 됐죠? 8년? 9년? 8년 됐죠?
9년 아닌가요?
네. 8년, 지금 16년도 7월이기 때문에 이제 8년 차 정도 됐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상당히 세련되고 아름다운 인테리어였는데 지금 봤을 때는 약간 세련미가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뭐 새롭게 인테리어를 하고 들어오시는 것도 좀 감안해 보셔도 예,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깨끗해요.
예, 깨끗해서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현재 상태가. 예.
그리고 이거 달려 있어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예. 16년도 집에는 거의 없는 거예요. 예. 그쵸? 근데 저는 이거 안 쓰게 되더라고요. 예.
글쎄요.
<laughs> 여기 또 등 있죠?
<laughs>
여기는 이제 식탁자리죠, 식탁자리.
식탁 자리. 네.
예, 식탁자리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쪽 작은 방 들어가기 전에 약간 공간 활용할 수 있게끔 여기에 이제 별도로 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
여기는 뭐 들어갈 만한 빵 과장이 얘기 많이 하던데 뭐 참치캔?
네.
스팸캔? 이런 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그런 거 있을 때 여기 넣어놔도 될 것 같고, 뭐 다른 뭐 집기류나 이런 거 좀 이게 보관하셔도 괜찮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어쨌든 수납 공간이
그냥 이쪽 방이 제일 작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작지만 크기 자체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2300, 2800, 2800, 2300.
그러네요.
예, 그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뭐 싱글 침대, 자녀가 만약에 두 명이다. 두 명이다라고 하시면은 방 하나 여기 줘야 되겠죠?
네.
싱글 침대 하나 충분히 들어가고 책상이나 이런 거 놓기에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
네. 여기 아이가 사용했던 방인가 봐요.
네. 네.
등을 보니까.
아, 등이요?
<laughs> 귀엽네요.
이 등은 예, 귀엽네요.
<laughs>
귀여운데 활용성이 좋아 보이지 않나요? <laughs> 뭐 LED 등이나 이런 걸로 교체를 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 궁동 집 쭉 다 봤는데 제가 생각보다 설명드릴 게 많이 없어요. 너무 평이한 집이긴 해요. 그리고 이 평이하다는 얘기가 뭐냐면 웬만한 분들이 봤을 때 제일 선호하는 타입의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정확하게 3 베이로 나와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많은 세대들이 있어요. 총 117세대거든요. 그 세대들 중에서도 이 타입이 제일 인기가 많았던 그런 타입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음. 구조도 그렇고 방향도 그렇고.
네, 네, 맞습니다.
네.
방향도 남향이잖아요. 지금 해 이제 많이 들어오는데 정말로 미세먼지만 아니면 진짜 해 많이 들어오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오늘 미세먼지 너무 심해가지고 주차가 총 93세대 가능하고요. 여기가 총 전용 면적이 50.2제곱미터, 그러니까 15.2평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지분이 공동주택이에요. 지분율 쪼개져서 나와 있는데 대지 지분이 총 13.6평.
맞네요.
그렇죠. 거의 전용 면적만큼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셔도 돼요.
그러네요. 네.
일반적인 서울 쪽에 있는 빌라 이런 걸 보시면은 이 정도 평수면 지분 많이 가지고 있어봤자 10평 넘나?
네.
10평도 안 되죠, 보통? 7평, 8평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 거에 대비한다고 하면 지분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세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 개수는 3개, 화장실은 2개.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사용 승인이 만들어진 지 지금 2016년도에 승인이 떨어진 세대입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이제 인프라나 이런 거 좀 설명을 드릴 건데, 혹시 여기 내용 중에서 좀 궁금하신 거 있어요?
근데 지금 실제로 와보니까 평수가 꽤 커 보이는데 실제 평수는 그러면 몇 평 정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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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한 20평 초반대 정도 나올 거예요.
네.
제가 정확하게 실측을 해본 건 아니어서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20평 초반대가 나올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다 있어요.
네.
실질적으로 옛날 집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옛날 집은 앞뒤로 통베란다가 다 있었죠.
네. 그쵸.
거기가 이제 그 통베란다 부분은 어찌 보면은 이 전용 면적에 포함이 안 되는 그런 면적이에요.
네.
면적인데 그 통베란다 없이 그 합법적으로 그만큼의 이제 확장을 들어가고 합법 확장만큼 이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현재는 저희가 사용하는 그 공간 자체는 훨씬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실제로 다른 집을 보셔도 아마 전용 면적과 실평수는 실제로 사용하는 실평수는 아마 많이 다르실 거예요. 더 클 겁니다. 근데 이 집도 마찬가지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네. 그렇게
옛날 집은 한 이 정도까지는 베란다 나올 거예요.
그쵸.
예.
예.
그 공간이 이만큼 줄어들게 되는 거잖아요. 예, 줄어들게 되는 거라서 더 작게 느껴졌던 것 뿐이에요.
네.
이제 합법적인 집입니다. 인프라 부분은 교통편, 병원, 그리고 뭐 마트 시설 이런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예, 교통편은 여기로 도보로 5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거기서 버스 타면은 제일 멀리 가는 게 이제 마포나 이쪽 이제 지나서 가는 것 같더라고요. 도보로 한 15분 정도 걸어가시면은 오류동역이 나와요.
음.
1호선입니다. 그러니까 시청이나 이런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가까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거리라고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현재 보시면은 홈플러스나 코스트코 있죠? 그게 이제 10분에서 15분 차량 이용했을 때 10분에서 15분 정도 가시면 대형 마트 시설 잘 되어 있어요.
네.
대학 병원 있죠? 병원, 종합병원인데 그 병원은 15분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제가 실질적으로 네이버 지도 기준으로 보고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차가 약간 막힐 때 계산을 한 거라 실질적으로 차가 안 막히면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그쵸.
예. 더 궁금한 거 있나요? 네.
금액, 금액.
여기가 지금 3억 초반대의 매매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약간의 조절은 가능해요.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내가 이제 얼마만큼의 현금을 소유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대출 진행 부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대출 진행 부분에 이런 것도 다 확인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뭐 혹시나 문의하실 내용 있으시다고 하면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
네. 네.
그런 건 저희가 다 풀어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현재 공실인 거잖아요.
네네네.
네.
공실이면은 제일 좋은 게 이사를 오기 전에 먼저 청소를 할 수 있다는 첫 번째 장점.
네.
보통은 대차가 되죠. 오전에 나가고 오후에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다 보면은 청소할 시간이나 만약에 도배나 이런 거를 해야 돼. 근데 그런 시간 벌기도 되게 힘들어요. 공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진행하고 나중에 입주하고 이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짐이 차에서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죠.
예, 그렇죠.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보관 장소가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장점들이 있고 내가 이사 날짜가 얼마 안 남았어. 급하게 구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공실이면은 언제든지 이제 입주를 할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구가 없다 보니까 실질적인 넓이나 쓰임새나 사용 공간을 제대로 볼 수 있다는, 예, 이것도 되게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그렇죠.
짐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집이 완전 달라 보여요.
괜찮아요, 이제.
예. 이쪽에 과학고등학교가 있어요. 제가 아들이 있잖아요. 과학고등학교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아무나 갈 수 있는 고등학교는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사를 먼저 하셔야겠네요.
예. 이쪽으로요?
예. 준비를 하셔야죠.
네, 우선, 예, 그거는, 예, 알겠습니다. 우선, <laughs> 과학고등학교가 여기서 차량으로 한 3분 정도밖에 거리에 위치해 있어.
<laughs> 어, 가깝네요.
예.
예.
그러니까 머리 좋은 유능한 친구들이 학교 등하교 하기도 나쁘지 않다는 점.
<laughs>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인근에 좀 많이 있어요. 이 뒤쪽에 보시면 구로 쪽에 좀 유명한 게 뭐가 있나 제가 살짝 찾아봤거든요.
네.
뭐, 올레길, 둘레길 이런 것도 좀 유명하더라고요.
어, 그래요.
네, 그쪽 이제 이용하실 때 요 뒤쪽이 이제 매봉산이에요. 그쪽을 뚫고 가는 그 올레길 코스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좋네요.
예, 그런 산책 코스나 운동 코스로 이용을 하셔도 상당히 용이하게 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최고 장점은 단지형이다 보니까 거의 아파트 느낌이죠. 여기서 더 이제 올라가면 아파트가 되는 거 아닐까요?
네.
여기가 이종 주거지인데 이게 뭐 준주거지나 3종으로 상향이 될 수 있으면 뭐 기회가 온다고 하면 그때는 아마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맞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차후에 이제 결과 좀 지켜봐야겠죠. 다 동의도 받아야 되고 쉬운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런 가능성도 조금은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긴 합니다. 이쪽에 좀 이런 집들이 많다 보니까 다 단지형이에요.
단지형이 꽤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모든 집들이 거의 다 단지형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어요.
네.
네, 그런 이제 나 정책상으로 뭔가 좀 흐름이 온다고 하면 좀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은 조금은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당장 뭐 추진되는 그런 내용은 없다 보니까 그거는 뭐 그냥 감안만 하고 나는 될 수 있겠다 생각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집에 관련돼서 이제 궁금한 점이 있거나 혹시 문의하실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매물 접수는 수시로 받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매물이, 내가 이제 살고 있는 집이 좀 멀리 있거나 아니면 내가 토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 토지를 처분하고 싶어, 위치 상관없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나 연락 주시면 저희 매물지 접수해서 촬영도 해드리고 그에 따른 비용이나 이런 것도 다 측정을 해드리니까요. 편하게 연락 한번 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동산이형의 짱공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